당신 주변에 연봉 칠천만 원 받는데도 매달 통장 잔고 걱정하는 사람 있지 않습니까? 연봉 일억 넘게 버는데 퇴사는 꿈도 못 꾸는 사람 말이에요. 이상하지 않나요? 부모님 세대는 연봉 삼천 받아도 집 사고 자식 키웠는데 우리는 그것보다 두 배, 세 배를 벌면서도 저축은커녕 다음 달 카드값 걱정하며 삽니다. 통계 하나 보여드릴게요. 대한민국 직장인 칠십삼 퍼센트가 한 달치 월급 없이는 현재 생활을 유지할 수 없다고 답했습니다. 이게 정상입니까? 당신이 십 년 동안 열심히 일해서 연봉이 두 배로 올랐는데 왜 삶은 전혀 여유롭지 않을까요? 답은 간단합니다. 당신의 월급은 당신을 부자로 만들기 위해 설계된 게 아니거든요. 오히려 정반대예요. 당신을 가난하게 유지하면서도 그 사실을 모르게 만드는 완벽한 시스템입니다. 오늘은 이 잔인한 월급 시스템의 정체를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한 가지만 물어볼게요. 지금 당장 직장을 그만두면 몇 개월이나 버틸 수 있습니까? 거짓말하지 말고 정직하게 계산해 보세요. 삼 개월도 안 된다면 당신은 이미 함정에 완전히 갇혀 있는 겁니다. 그리고 당신만 그런 게 아니에요. 민수라는 직장인이 있습니다. 서른네 살, 연봉 육천만 원이에요. 월급날이 되면 통장에 사백이십만 원이 들어오는데 이 돈이 민수 손에 들어오기 도전에 이미 주인이 정해져 있어요. 월세 백오십만 원, 차량 할부와 유지비 팔십만 원, 식비 육십만 원, 각종 구독료 이십만 원, 공과금 이십오만 원 합치면 삼백삼십오만 원입니다. 남는 돈 팔십오만 원에서 부모님 용돈 삼십만 원 드리고 회식이나 경조사비 쓰면 금방 바닥나죠. 연봉 육천만 원 받는데 저축은 영 원입니다. 여기서 시스템의 천재적인 부분이 나옵니다. 민수는 자신이 가난하다고 느끼지 않거든요. 차도 있고 살 곳도 있고 먹고 싶은 거 먹습니다. 박탈감이 없는 거예요. 시스템은 당신에게 충분한 위안을 주면서 동시에 부를 절대 쌓지 못하게 만듭니다. 돈이 한꺼번에 들어와서 조금씩 새어나가면 우리 뇌는 자기가 가라앉고 있다는 걸 인식하지 못하거든요. 당신은 라이프스타일은 있지만 부는 없는 상태예요. 진짜 무서운 건 이 시스템이 당신을 월급에 의존하도록 설계되어 있다는 겁니다. 어릴 때부터 우리는 좋은 대학 가서 좋은 직장 잡으라는 말을 들으며 자랐죠. 그래서 대학을 가고 어떤 사람들은 학자금 대출까지 받습니다. 졸업하고 나면 빚을 갚아야 하니까 직장을 구해야 해요. 연봉 삼천오백만 원짜리 직장을 구합니다. 그런데 입사하는 순간부터 뭔가 작동하기 시작합니다. 당신의 생활 수준이 자동으로 수입에 맞춰서 올라가는 거예요. 연봉 삼천오백만 원 받을 때는 월세 사십오만 원짜리 원룸에 살다가 사천오백만 원으로 오르면 칠십오만 원짜리 오피스텔로 갑니다. 중고차를 할부로 사죠. 또 몇 년 지나서 연봉이 육천만 원이 되면 월세 백이십만 원짜리 신축으로 가고 차도 삼천만 원짜리로 바꿉니다. 해외여행도 가기 시작하고요. 연봉이 오를 때마다 자유를 얻는 것 같은데 실제로는 목을 죄는 줄이 하나씩 추가되는 겁니다.
이제 당신은 그 직장을 떠날 수 없어요. 월급이 없으면 지금의 생활을 유지할 수 없으니까요. 이걸 황금수갑이라고 부릅니다. 가장 잔인한 건 당신 스스로 이걸 채웠다는 거예요. 우리는 성장이라는 걸 위로 올라가는 거라고 착각하거든요. 실제로 부자가 되는 게 아니라요. 연봉 이억 받는 임원도 연봉 삼천만 원 받는 신입사원만큼이나 함정에 빠져 있을 수 있습니다. 만약 생활비가 일억 팔천만 원 필요하다면요. 정호는 아이티 회사에서 연봉 일억 이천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퇴사를 생각할 때마다 심장이 철렁 내려앉았어요. 십오억 아파트 대출 십억의 이자만 월 오백만 원, 자동차 두 대 할부 이백오십만 원, 아이들 사교육비 삼백만 원, 기타 생활비 합치면 월 팔백만 원이 필요했거든요. 어느 날 승진 제안이 들어와서 연봉이 이천만 원 올랐습니다. 정호는 안도했죠. 그런데 이 주 후 관리비가 올랐고 대출금리가 조정됐고 아이 치아 교정비가 나갔고 차를 바꿨습니다. 연봉 인상분이 순식간에 증발했어요. 재정적 스트레스는 전혀 줄어들지 않았습니다. 이게 시스템의 가장 잔인한 트릭입니다. 당신은 월급이 오른다고 해서 부를 쌓는 게 아니에요. 그냥 의무를 더 빠르게 늘리는 겁니다. 그래서 연봉 사천만 원인 사람이나 사억인 사람이나 비슷한 재정적 스트레스를 느낀다는 연구 결과가 나오는 거죠. 시스템은 당신의 지출이 항상 수입을 따라잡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당신이 월급에서 월급으로 살아가게 되면 예측 가능하고 통제 가능한 존재가 됩니다. 그 직장이 절실히 필요하죠. 위험을 감수할 수 없고 사업을 시작할 엄두가 안 납니다. 왜냐하면 당신의 돈은 이미 집주인, 은행, 자동차 회사, 카드사에게 약속되어 있거든요. 그들은 당신이 갇혀있는 상태에서 이익을 얻습니다. 당신은 매달 정확하게 돈을 갖다 바치는 현금 자동 인출기예요. 내일 아침 퇴사 메일을 보낸다고 상상해보세요. 몇 개월이나 버틸 수 있습니까? 삼 개월도 안 된다면 당신은 완전히 갇혀있는 겁니다. 한국고용정보원 조사 결과 직장인의 칠십삼 퍼센트가 월급 없이 이 개월도 못 버틴다고 답했어요. 이게 안정적인 삶입니까? 아닙니다. 매우 세련된 감옥일 뿐이죠. 월급 함정은 이게 정상이라고, 모두가 이렇게 산다고 당신을 설득합니다. 일하고 벌고 쓰고 더 열심히 일해서 더 많이 벌고 더 많이 쓰고요. 그런데 이건 불가피한 게 아닙니다. 이건 선택입니다. 당신의 월급이 당신을 부자로 만드는 게 아니라 부자가 되지 못할 만큼만 바쁘게 만든다는 걸 깨닫는 순간 모든 게 바뀝니다. 한번 보면 다시는 못 본 척할 수 없거든요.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 번째로 수입과 부를 구분하세요. 연봉 일억은 수입입니다. 통장에 오천만 원 있고 투자 자산이 있는 건 부예요. 하나는 흐르는 물이고 다른 하나는 고인물입니다. 대부분은 이 차이를 이해하지 못해요. 월급이 오르면 부자가 된다고 착각하죠.
실제로는 파이프만 굵어지는 겁니다. 부자가 되려면 그 파이프에서 물을 퍼내서 저수지를 만들어야 해요. 두 번째로 격차를 의도적으로 만들고 지키세요. 지출을 수입보다 낮게 유지하는 겁니다. 연봉이 오백만 원 올랐다고 생활비를 오백만 원 올리면 안 돼요. 생활비는 그대로 두고 그 돈을 저축으로 돌려야 합니다. 자동이체를 설정하세요. 월급 들어오는 날 자동으로 백만 원이 저축 통장으로 빠져나가게요. 처음엔 힘들지만 이 개월 지나면 적응됩니다. 세 번째로 그 격차를 자산으로 전환하세요. 자산은 당신 주머니에 돈을 넣어주는 겁니다. 주식, 채권, 부동산이죠. 부채는 당신 주머니에서 돈을 빼가요. 할부로 산 차, 신용카드 빚, 과도한 대출이 부채입니다. 월급 외에 다른 수입원이 있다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아십니까? 배당금으로 월 삼십만 원, 월세로 오십만 원 들어온다고 상상해보세요. 갑자기 세상이 다르게 보입니다. 가장 중요한 건 선택권을 확보하는 겁니다. 생활비 육 개월치를 현금으로 확보하는 순간 심리적 변화가 일어나요. 더 이상 갇혀있지 않다는 느낌이 드는 거죠. 그 순간부터 협상력이 올라갑니다. 부당한 대우를 받으면 진짜로 그만둘 수 있거든요. 목표는 시스템이 요구하는 월급으로부터 독립하는 거예요. 역설적으로 월급이 필요 없어지는 순간 더 좋은 조건으로 월급을 받을 수 있게 됩니다. 수진이라는 분은 십일 년 동안 대기업에서 일했습니다. 연봉 칠천오백만 원까지 올랐는데 어느 날 구조조정 소식을 듣고 공황에 빠졌어요. 통장 잔고가 이백오십만 원밖에 없었거든요. 그날 밤 수진은 충격을 받았습니다. 십일 년 동안 성실하게 일했는데 실제로 가진 건 아무것도 없었던 거죠. 그날부터 수진은 모든 지출을 기록했습니다. 불필요한 구독 서비스를 끊고 차를 팔고 월세를 낮췄어요. 외식을 줄이고 집에서 요리했습니다. 육 개월 후 통장에 구백만 원이 모였고 일 년 후엔 이천이백만 원이 됐습니다. 처음으로 선택권이 생겼다는 걸 느꼈어요. 이 년 후 수진은 사천팔백만 원을 모았고 퇴사해서 작은 카페를 차렸습니다. 지금 월 순수익 사백만 원으로 예전보다 적게 벌지만 훨씬 행복하다고 해요. 자기 시간을 통제하니까요. 이게 가능했던 건 수진이 시스템을 이해했기 때문입니다. 편안함이 자유와 같은 게 아니라는 걸 받아들인 거죠. 다시 강조하지만 이건 내일 당장 퇴사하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더 전략적으로 일하라는 거예요. 월급을 받되 그 월급의 노예가 되지 말라는 겁니다. 자유는 돈이 많은 게 아니라 선택권입니다. 하기 싫은 일을 거절할 수 있는 것. 이게 자유예요. 그리고 이 선택권은 통장의 절대적 숫자가 아니라 지출 대비 저축 비율에서 나옵니다. 시간도 중요합니다. 스물다섯 살에 매달 오십만 원씩 삼십 년 동안 투자하는 사람과 서른다섯 살에 시작하는 사람의 차이는 엄청납니다. 연 육 퍼센트 수익률 가정하면 전자는 오억이 넘게 모이고 후자는 이억 오천 정도예요. 십 년의 차이가 두 배가 넘는 결과를 만듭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 시작해야 해요.
완벽하게 하려고 하지 마세요. 칠십 점짜리 계획이라도 오늘 실행하는 게 백 점짜리 계획을 삼 개월 후에 실행하는 것보다 낫습니다. 지금 당장 은행 앱 열고 자유적금 통장 만드세요. 오 분이면 됩니다. 자동이체 설정하고 일단 월 오십만 원부터 시작하세요. 그게 시작입니다. 투자는 장기전입니다. 매달 일정 금액을 인덱스 펀드에 넣고 이십 년 동안 건드리지 마세요. 시장이 폭락해도 그냥 두고 오히려 더 사세요. 이게 가장 효과적인 전략입니다. 재미없지만 역사가 증명합니다. 월급 함정에서 벗어나는 건 마인드셋의 전환입니다. 대부분은 돈을 쓰기 위해서 번다고 생각하는데 부자들은 돈을 불리기 위해 번다고 생각해요. 이 차이가 십 년 후, 이십 년 후를 완전히 다르게 만듭니다. 진짜 부자들은 튀지 않습니다. 평범한 차 타고 평범한 옷 입고 다니죠. 남에게 보이는 것보다 실제로 가진 것에 관심이 있거든요. 소비의 상당 부분은 타인에게 과시하기 위한 행위예요. 그런데 그게 당신을 부자로 만들어주지 않습니다. 월급 함정은 실제하고 정교합니다. 그런데 빠져나올 수 없는 건 아니에요. 탈출한 사람들이 당신보다 더 똑똑해서가 아닙니다. 그냥 깨달았을 뿐이죠. 시스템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봤고 편안함이 자유와 같은 게 아니라는 걸 받아들인 겁니다. 당신도 똑같은 선택을 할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이것만 기억하세요. 당신이 월급 없이 버틸 수 있는 기간이 당신의 진짜 자유를 나타냅니다. 한 달밖에 못 버티면 한 달치의 자유예요. 육 개월 버틸 수 있으면 육 개월치의 자유죠. 이게 목표입니다. 월급이 필요 없는 상태가 되는 것. 그러면 역설적으로 월급을 받을 때 훨씬 더 큰 힘을 갖게 됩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시작하세요. 통장을 확인하고 지출을 기록하고 불필요한 소비를 줄이고 저축을 시작하세요. 작게 시작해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건 방향이거든요. 월급의 노예에서 재정적 독립으로 방향을 바꾸는 겁니다. 그 첫걸음을 지금 떼세요. 일 년 후에 당신이 오늘의 당신에게 고마워할 겁니다.